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경제가 대한민국이 어렵고 안보가 비틀거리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잠을 제대로 못 잔다고 합니다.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 입에서 나온 건 아닙니다. 수석들 입에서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이 이 나라를 사회주의 공산자주의는 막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살려놓고 법을 지키는 사회가 되고 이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생각하고 있다 합니다. 국회의원들이 지금 무엇을 하느냐고. 말만 하면 입만 열면 거짓말쟁이들이 가짜뉴스하고 정말 정작 이 나라를 위해서 희생할 국회의원들이 있느냐 말입니다. 당리 당략만 생각하고 당만 생각하지 어떻게 국민을 생각하느냐고. 오늘날 이리 된 것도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잘못해서 오늘날 이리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5년간 문재인 정부 5년간 이 나라를 방패하게 만들고 이 나라를 완전 적으로 만드는 나라를 정상적인 국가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과 미국과 지금 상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일본도 싫고 미국도 싫고 그래가지고 무엇을 한다는 겁니까? 지금 중국 보세요. 반도체가 지금 25% 하락을 했습니다. 수입 수출을 못하다 보니까 반도체를 빈 컨테이너 박스가 쌓여가 있다 합니다. 중국에. 대한민국도 그렇게 한번 당해봐야 정신 차릴 겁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대한민국 힘으로 무엇을 할 겁니까? 서로 서로 비난하고 비판하고 싸우고 살인하고 살해하고 그거 말고 대한민국에 할 게 뭐가 있느냐 말입니다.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닙니까? 적어도 우리가 함께 가야 됩니다.
우크라이나를 지금 보십시오. 전쟁 중에 있는데 어느 나라가 지금 해결할 수 있습니까? 미국도 동맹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우리가 전쟁 나면은 전쟁을 우리끼리 막을 수 있느냐고. 대한민국 국민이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생각이 틀렸다는 겁니다. 과거 6.25를 당해보고 지금 우크라이나를 안 봅니까? 우리도 우크라이나식으로 그렇게 옛날에 됐습니다. 지금 10대에서 60대까지 당신들이 잘나서 잘나고 해서 이만큼 살기 좋은 나라가 된 줄 압니까? 당신들 부모 형제들은 얼마나 부모들은 고통을 당했는 거 압니까? 보리밥도 못 먹을 정도 땅에 한 평등이라도 있었습니까? 정신들 차리세요. 나라가 없으면 국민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나라들 적을 다 만들고 나면은 우리가 우리끼리가 살 수 있느냐고 한번 대한민국 국민들 누구라도 한번 생각 한번 해봐라 말입니다. 왜 우리가 지금 일본의 위안부 문제나 일본의 모든 문제가 생긴 거 있습니까? 나라가 없었다 합니까? 국민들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